팔강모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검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여름이 되면 훈련을 받기 위해서 종종 바닷가에 갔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하게 되는 것이 바로 병사들이 머물 수 있는 아주 큰 대형 군용 텐트를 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곳곳에 지지대를 세우고 텐트를 쭉 치게 되어졌는데 그 천 재질이 너무 무거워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작업 후에 완성된 텐트를 보면 정말 내무실 부럽지 않을 정도의 그런 멋진 공간이 되었는데요. 근데 제가 입영 때 아주 당황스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야외 훈련을 나가서 몇 시간 동안 정말 고생을 해서 튼튼하게 텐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파도가 거칠어지고 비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저기 멀리서 중대장님이 그렇게 외치더라고요. 다시 텐트 다 걷어! 아니, 방금까지 몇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텐트 쳤는데 다시 다 걷으라니까 정말 힘 빠지고 그때 당시에는 참 황당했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캠핑하려고 야외에 나가면 텐트를 치지요. 근데 몇 시간 혹은 하루 정도 지낼 텐트 안을 화려하고 값비싼 물건으로 채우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얼마 지나지 않으면 다 철수하고 진짜 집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바울은 우리의 이 육신을 장막, 곧 텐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길어야 백 년을 사는 우리의 이 육신은 생명이 잠깐 거하다가 결국 무너지게 될 장막, 즉 임시처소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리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영원히 머물 집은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여 부활의 몸을 입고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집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죽음 이후에 우리가 경험하게 될 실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착하지 말고 밀착하자. 결국 다 내려놓게 될 세상 것에 집착하지 말고 영원히 함께할 하나님께 밀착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밀착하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과 부르심의 사명에 밀착하여 살아가자. 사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채우지 못한 것을 부끄러워하는 시대입니다. 내가 자랑할 수 있는 학벌, 비싼 집, 잘 나가는 자녀들, 이런 것들로 나의 인생을 채우지 못하면 부끄러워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지금 내 인생 창고에 쌓여 있는 것이 많이 없어서 부끄러운 분이 계십니까? 사실 우리에게 진짜 부끄러운 것은 쌓여 있는 것이 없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쌓아두신 놀라운 은혜와 특권을 보지 못하고 원망하며 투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사랑으로 구원하셨죠. 그리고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이것만큼 큰 영광이 여러분 어디 있겠습니까? 얼마 전 제가 한 티비에서 대통령이 먹을 식사를 준비했던 요리사가 이런 말 하는 걸 봤습니다. 아, 평소 존경하던 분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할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한 나라의 대통령과는 비교가 불가한 만왕의 왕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삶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상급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의 삶을 얻었으니 이게 얼마나 큰 쌓여진 축복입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지 못하고 당장 손에 쥔 것이 없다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을 평가하고 투정한다면 어쩌면 그게 정말 부끄러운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자, 텐트 거둘 때가 됐어 하실 때가 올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분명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죽음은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집으로 입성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을 존재의 끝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영결, 즉 영원한 이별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우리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생의 시작일 뿐인 거죠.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집착하지 말고 밀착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밀착하고 주님 주신 사명에 밀착하고 영원한 것에 밀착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부르신 그곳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밀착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땅끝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자녀를 양육하신다면 그 가정이 땅끝입니다. 직장에 다니신다면 그 직장이 땅끝입니다. 우리가 거한 일터와 삼터, 그리고 섬기는 몸된 교회에 부르신 바로 그곳이 우리의 땅끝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과 밀착하여 나를 향해 계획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이루셔서 세상의 냄새 가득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닷물 염분 농도는 우리 몸보다 높기 때문에 바닷물 일 리터를 마시면 조만간 일 리터 이상의 수분을 배출하게 되고 결국 탈수와 고통의 그런 죽음을 재촉할 뿐이라고 합니다. 이런 바닷물과 같은 그런 세상 욕심에 집착하지 말고 부르신 사명에 밀착하면서 우리가 살아갑시다. 우리는 세상을 갈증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갈망하는 값진 인생을 살아가도록 창조되었고 부르심 받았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집착을 버리고 주님께 밀착된 인생, 부활의 때를 잘 준비하여 주님의 자랑과 기쁨이 되는 그런 인생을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세상과 나의 욕심에 집착하지 않고 주님 사랑 그 은혜에 밀착하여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는 귀하고 복된 인생 살아가게 하시고 부활과 종말을 건강하게 준비하는 그런 깨어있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세상 염려, 성령의 검을 들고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